첫 번째 비상.
예.
이뻐졌네. <laughs> 아니. 오, 2만 명 고맙습니다. 예. 아, 근데 라저대 인기 많다. 3등이네. 아니, 근데 뭘 루루 때문이야. 루루 공지 조회수만 보면 알겠구만. 존나 높네? 야, 꿀모나!
아, 저희 안 그래도 저희 저기서 다 봤어요.
이거 어떻게 해야 돼, 이거. 아.
제가 내일 좀 의상을 좀 지금 사놓을까요?
<laughs>
제가 좀 사놓을까요, 총장님?
아니. 솔직히 진짜 딱 진짜 말도 안 되는 사람 한 명 있긴 한데, 아, 씨. 그 사람한테 부탁 못 하겠다. 뭐 하는데?
일단 당신 방송은 안 보고 있어.
아, 그래? 일단 말할게. 투표 좀 도와줘.
뭘 투표야. 그만하자 이제. 아니 아니 아니.
아니.
아니 아니 아니.
잠시만. 아! 맞다.
이건 공지로만 하는 거구나.
문월아, 큰일 났어.
문월아 큰일 났어. 비상이야. 디코 들어와봐. 안녕하세요.
문월아, 진짜 비상이야.
예. 또 비상이에요?
일단 첫 번째 비상.
예.
이뻐졌네. <laughs> 두 번째 비상.
두 번째 비상.
사라배라고 이제 그 대회를 하는데 그 투표 1, 2등이 그 베네핏을 얻어. 베네핏이란 뜻은 모르겠지?
혜택!
그렇지. 혜택을 얻을 수가 있어.
예.
그래서 우리가 이제 좋은 혜택을 얻을 수 있다.
예.
혹시 지금 당장 지금 루루 방 쳐볼래? 루루 혹시?
아, 안 그래도 봤거든요. 그 언더 봤어요.
그러니까 예시가 그렇다는 거고, 예시가 그렇다는 거고, 그냥 이제 너는 방송국 공지에다가 이제 링크 걸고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다.
아. 지금 생각해보고 있습니다. 좋은 아이디어가 나오면
<laughs> 아, 근데 더 이뻐져서 내가 봤을 땐, 미쳤네.
<laughs>
아니, 그러면은 기대할게.
예, 감사합니다.
아, 문월아 방송 잘해. 근데 문월아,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해도 돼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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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?
<laughs>
네. 안 해도 될 것 같은데.
아니야, 아니야, 고백 아니야, 고백 아니야, 고백 아니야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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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고백 아니야, 고백 아니야, 고백 아니야.
예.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.
많이 이뻐졌네.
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
<laughs> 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
네. 휴. <laughs>
기겁을 하네. 와!
뭐라고 했어요?
어?
<clears throat>
저분도 교복류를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, 진짜로?
예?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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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미친 새끼들 채팅에 언더부 해달래. <laughs> 아, 빨리 좀 해봐. 아, 이거 좀. 아니, 좀 보게. <laughs> 아니. 어!
와! 15명?
아! 와, 4만!
10명?
와!
와!
고맙습니다.